안녕하세요, 꿀덕이입니다. 오늘은 원스휴먼에서 무기 설계도를 6성까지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가이드는 초보자들을 위해 만들어졌으며 제약사항부터 업그레이드 방식까지 모두 다룰 거니까 처음부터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첫 번째, 무기 설계도 성급 업그레이드 방법. 무기 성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설계도와 설계도 조각을 모아 경험치를 쌓아야 합니다. 설계도 조각은 레전드, 레어, 에픽, 일반으로 나뉘며 각 색상마다 다른 경험치를 제공합니다. 금색 레전드는 30, 보라색 레어는 10, 파란색 에픽은 3, 초록색 일반은 1의 경험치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같은 설계도와 설계도 조각을 사용할 때 포인트가 2배 적용됩니다. 설계도가 2배 적용되는 기준은 업그레이드 하려는 무기의 설계도와 경험치로 사용하려는 설계도의 조각이 일치할 때입니다. 그리고 성급별 필요 경험치는 1성에서 2성으로 갈 때 1600, 2성에서 3성으로 갈 때 4000, 3성에서 4성으로 갈 때 6000, 4성에서 5성으로 갈 때 8000, 5성에서 6성으로 갈 때 만의 경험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무기 설계도 사용 제약 사항. 원스휴먼에서는 무기의 설계도를 얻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소원 머신에서 완제 설계도를 구입하는 방법입니다. 이 완제 설계도 구입 방법은 정가 구입이라 불리며 캐릭터당 1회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설계도 조각 80개가 모이면 무기를 해제할 수 있고 그 이후에 설계도 경험치를 먹일 수 있습니다. 설계도 경험치의 경우 성급이 올라가지 않는 단계에서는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계산을 하여 성급을 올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설계도 RPD 곧 폭파리아 1성을 2성으로 업그레이드 한다고 하면 설계도에 필요한 포인트는 1600포인트입니다. 이 1600포인트는 설계도 조각을 통하여 채울 수 있으며 설계도 조각은 이렇게 클릭을 하면 추가됩니다. 이 설계도 조각은 레전드 설계도 조각으로 한 개당 30의 포인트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설계도 조각 역시 RPD 곧 폭파리아로 동일한 설계도이기 때문에 설계도 경험치는 2배인 60이 적용됩니다. 이런 식으로 설계도 조각을 채워서 경험치를 채운 뒤 경험치를 먹이시면 됩니다. 단 제약 조건 사항으로 이 성급을 올리는데 필요한 경험치가 만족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설계도 조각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무기 설계도 전환 안내. 설계도 전환은 특정 무기의 설계도를 다른 무기의 설계도로 바꾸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무기 SCAR가 삼성인 경우 RPD 1성과 교체하여 삼성 RPD 1성 SCAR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설계도 전환을 사용하는 이유는 주 무기가 아닌 재료가 되는 무기의 설계도 조각을 2배의 경험치로 먹기 위함입니다.
네 번째, 무기 픽업으로 얻을 수 있는 포인트 안내. 픽업 뽑기를 통해 설계도 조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소원 머신 내 무기 픽업 뽑기는 S상 완제, 이는 80개의 설계도 조각을 의미하며 A상 10개, 그리고 20회 천장을 다 쳤을 경우 15개의 설계도 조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설계도 조각의 총 합은 105개로 30포인트씩 3150포인트이며 같은 무기의 설계도에 경험치를 매길 경우 2배인 6300의 포인트가 적용됩니다. 다섯 번째, 위 메커니즘을 활용한 무기 설계도 강화 가이드. 이제 위에서 설명한 내용을 바탕으로 무기를 6성까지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안내하겠습니다. 이 안내는 터치 오브 스카이 초보자 서버 무기 픽업 기준입니다. 일단 SCAR 설계도를 완제와 픽업 모두 구비해 주셔야 합니다. 설계도 구매에 드는 스타크롬은 완제 구매 시 8,000, 픽업 뽑기 시 1만이 들어갑니다. 픽업 뽑기의 경우 S상에서 완제 80조각, A상에서 10조각, 그리고 천장을 치면 15조각을 줍니다. 이렇게 해서 모은 설계도 조각은 해금용 80조각, 그리고 남은 경험치용 105조각입니다. 무기 해금 80조각 이후 1성인 설계도가 생성됩니다. 레전드 105조각의 설계도 경험치는 3150이나 같은 설계도 조각이기 때문에 2배가 적용되어 6300입니다. 성급을 올리는 데 들어가는 경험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기준으로 성급을 올리게 되면 현재 스카는 1성에서 3성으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삼성 SCAR 설계도가 있습니다. 이제는 픽업 뽑기에서 전환하여 경험치를 먹일 무기를 선택합니다. 초보자 서버의 두 번째 픽업인 RPD를 선택하였습니다. RPD 완제 구매 후 픽업 뽑기를 전체 진행하면 105 조각을 얻을 수 있습니다. RPD 설계도는 해금되었고 우리는 SCAR 설계도와 RPD 설계도를 전환할 것입니다. 이렇게 전환된 설계도는 1성 스카와 3성 RPD 설계도로 변경됩니다. 삼성 RPD 설계도는 3성에서 4성으로 가는데 6000의 경험치가 듭니다. 우리는 픽업에서 105개의 설계도 조각을 얻었기 때문에 동일 설계도 경험치 보너스 2배가 적용되어 6300의 경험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RPD는 4성 RPD가 되었고 하나의 시즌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 이후 시즌이 다시 시작되면 앞에 성급을 올리는 메커니즘을 활용하여 픽업 무기를 선택하여 그걸로 전환하고 또 경험치를 먹이고 이런 식으로 성급을 올리시면 됩니다. 설계도 전환의 경우 주 2회씩 충전되며 최대 10충전이 한도입니다. 이 메커니즘을 활용하면 2시즌, 3시즌 정도면 6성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설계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하고 어떤 뽑기를 하냐에 따라서 성급을 올리는 데 들어가는 시간은 다를 것입니다. 현재 설국이 업데이트되고 시즌 상점에서 시나리오 종료 카드를 팔고 있기 때문에 경유 서버를 정하고 픽업을 먹고 이동한다면 보다 더 효율적으로 성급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무기 설계도 가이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모두 다 즐거운 원스휴먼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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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Skip, skip 좀 눌러, 제발, skip. 제발, 여러분, 나 깽 끈다. Skip 좀, skip 좀.